대표님 전체 포트폴리오 규모
아, 그거는 비밀입니다. <laughs>
<laughs> 수백억대 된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지금은 슈퍼개미인데 다시 개미가 됐다. <laughs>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투자를 하시겠어요?
그렇게 다시 이제
대표님 지금 포트폴리오에 국일제지처럼 중소형주가 많이 들어가 있나요?
네, 중소형주가 많은 편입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중소형주는 정보를 얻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음. 중소형주를 주로 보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중소형주가 일단 저평가된 게 더 많고요. 또 많이 올라갈 확률이 더 많아요. 요즘 대기업들은 워낙 단속이 심해서 상증법들이 적용이 안 되지만 이 중소기업들도 증여나 상속에 엄청 신경 쓰거든요. 그리고 또 아니면은 뭐 지주회사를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슈가 있으면은 주가가 좀 못 올라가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예. 예.
그럼 이제 기업 가치보다 일부러 낮게 유지를 시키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회사나 이런 데서 뭐 이익을 자회사나 뭐 관계회사를 통해서 이익이 좀 분산되도록 만드는 거죠.
아, 예. 낮게 유지를 시키고 있는 분산되도록 해놓는, 아, 예.
그렇게 했, 했다가 이제 상속 증여가 끝나고 나면 다시 이익이 좀 늘어나는 경우들이 많다고요.
다시 붙이고,
바로는 안 하고 몇 개월 있다가.
아, 아,
그런 왜 그, 그렇게 되냐면 우리나라 입법 자, 상증법 자체가 주식 상, 상장회사들은 이 개월 전, 이 개월 후 주가의 평균으로 해서 상증법을 적용하다 보니까 편법 정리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예, 예, 예,
사실은 이게 빨리 법적으로 개선이 되면 세수도 더 확대가 되는데 당국에서 왜 이걸 빨리 개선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음,
그래서 기업들이 저평가도 되지만 어떻게 보면 주주 가치가 많이 훼손되고 있죠.
맞습니다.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상법상의 문제는 제도권에서도 정말 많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증여할 때 주가로 절대적인 기준을 무조건 세워놨기 때문에 이걸 반대로 역이용할 수 있는 사례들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그 기업들은 그 상법상의 허점을 이용하고 대표님은 그 <laughs> 상법상의 허점을 이용하는 기업들을 또 한 번 이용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런 곳에서도 또 투자 기회를 보시고. 그러면 중소형주를 스크리닝할 때 지배구조 이슈가 있는 기업들을 주로 처음에 찾아보세요?
꼭 그렇지는 않고요. 제가 필명에답게 좀 싼 걸 찾다 보니까 회사가 분명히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인데도 좀 매출액이 계속 성장을 하는데도 이익이 안 나는 회사들을 뭐 그런 회사들이 종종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원인을 보면은 그런 이슈가 있는 경우들이 제일 많더라고요.
예.
그게 될 때까지, 해소가 될 때까지는 주가가 지지부진하니까 그 계속 그 주식 수만 늘어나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서 결국은 뭐 시간이 지나면 큰 돈을 버는데 지루한 시간과의 싸움은 필요하다고 봐야죠.
아, 인내심이 많이 필요한 투자법을 개발을 하셨군요, 대표님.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종목들을 스크리닝을 하- 스크리닝을 따로 하세요?
네.
아니면 개별 개별 이슈가 있는 기업으로 컨택을 하세요?
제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중소형주들 중에 다 이렇게 검색을 다 하기도 해요. 물론 제가 할 때도 있지만 직원을 시켜서 다 필터링을 해서 그 중에서 제가 또 가려내요.
아, 예. 아, 예.
뭐 주기, 하여튼 주기적으로 그렇게 해서 가려내요.
아, 예를 들어서 피비알이 낮, 낮은 것들.
뭐 피비알, 뭐 퍼, 시총 여러 가지 다 따져서 그 다음에 이제 회사의 테마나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 아. 이제 간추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내 기준에 들어오는 회사가 있으면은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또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주식을 안 사는 이유가 거래량이 없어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주식들은 좋은 회사들 거래량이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팔아? 사서 내가 팔면은 저비도 떨어지는 그런 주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잘 못 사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를 그냥 꾸준히 사 모아요. 왜냐면 회사가 이제 회사를 이제 제 나름대로는 이제 평가가 끝났으니까.
예.
그러다 보면은 계속 계속 사 모으다 보면 이 회사가 좋아지면은 거래가 저절로 다 터져요. 그런데 그 거래 터지는 걸 모르고 대부분 다가 그 못 기다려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처럼 위기가 올 때 오히려 팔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밑으로 팔게 되면 제 가치가 아니라 엄청 손해보고 팔게 되죠.
그렇죠. 또 유동성이 별로 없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더 많이 손해를 보고 팔아야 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 유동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더 이렇게 못 판다고 생각하고 더 많이 사는데 투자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소형주 중에 어떻게 잘 찾으면은 저렇게 백루타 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대표님 뭐 십 루타, 백 루타 말씀은 해주셨지만 어떤 종목에 들어갈 때 어, 목표 수익률 혹은 연 단위로 이제 포트폴리오의 모-, 목표 수익률이 있으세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평균을 한번 내보니까 오십여 프로가 되더라고요.
예.
평균 수익률이, 연평균 수익률이.
목표 수익률이 아니고 평균 수익률.
연평균 수익률이 그랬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 금액이 커질수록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거죠.
와,
줄어드는, 네, 줄어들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뭐 이십여 프로 뭐 목표로 수익률을 하고 있어요.
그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해보니까 지금까지는 평균 수익률이 이십여 프로가 넘었는데, 그래도 이제 저성장 국면이고 또 금액이 자꾸 커지다 보니까 그냥 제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에도 만족하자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포트폴리오 규모에 대해서 여쭤봐도 되나요? <laughs>
아, 그거는 뭐 비밀입니다. <laughs>
한 수백억대 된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뭐 하여튼 뭐 그렇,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 대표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원칙이 있으세요? 몇 종목 정도 담고 계세요, 지금?
지금은 뭐 한 오십이 종목 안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십여 종목 간의 뭐 비중이라든지 혹은 뭐 대표님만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업종별로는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원칙 같은 것도 있으세요?
시장의 트렌드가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약간 십루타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트렌드에 잘 편성만 하면 쉽게 투자를 해서 쉽게 돈 벌 수 있는데, 대부분 다가 어떻게 보면 요즘 뭐 유튜브에 보면 대부분 다가 데이 트레이더를 부추기고 하루하루 솔직히 데이 트레이더를 잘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전업을 투자를 하면은 공부를 해서 하면 수익을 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이 직장인 다니고 직장 다니고 또 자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음. 어떻게 보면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쉽게 하려면은 이런 성장성이 있는 트렌드가 맞는 기업을 투자를 하면은 신경 안 쓰고 열 배씩 수익이 날 수 있어요.
지금의 트렌드는 뭘로 보세요?
저는 이제 앞으로 사 차 산업이 무조건 되는 거고요.
예.
사 차 산업에 들어가는 게 뭐 전기차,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봇들이 이제 앞으로 좀 몇 년 더 크게 보면 옆에서 함께 하는 로봇, 일상생활에서도 볼 수 있는 시대가 온다고 보고요. 교육 같은 것도 이제 뭐 에이알, 브이알로 이렇게 배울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집에서 홀로그램이라든지 배울 수 있는 그런 교육 시대가 열린다고 보, 보이고요.
예.
통신 같은 경우에도 요즘 뭐 양자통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또 앞으로 더 빨리 통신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브지를 넘어서 이제 양자통신 시대로 또 온다고 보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시장이 흘러가는데 주도적으로 미리 앞서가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너무 빨라도 안 되는 것 같고요.
아, 예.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좀 빨라서 하고 또 오래 한 적도 있었어요.
아.
근데, 근데 그 트렌드를 더 빨리 찾으려면 이제 차트라든지 조금 이렇게 가미가 되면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성장성이 있을 것 같은 업종과 종목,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제 저평가된 것들, 기다렸을 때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주로 보시는 거군요, 대표님은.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사실 제일 궁금했어요. 대표님은 지금은 이제 돈을 많이 버셨고, 그리고 주식시장을 처음 들어가신 게 어떻게 보면 아이엠에프 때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때 다시 대표님이 월급, 월에 오십만 원씩 모아서 오백만 원을 가지고 계시다. 지금은 슈퍼개미인데 다시 개미가 됐다. <laughs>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투자를 하시겠어요?
네. 그렇게 다시 이제 아이엠에프로 돌아가야 되겠죠.
<laughs> 한숨을 쉬셨어요.
<laughs> 다시 아이엠에프로 돌아가서 제 이제 신문을 <laughs> 다시 펼쳐요.
예.
펼쳐서 <laughs> 펼쳐서 아, 아, 앞으로 이제 시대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변할 것인가, 세상에 내가 어떻게 먼저 선점할 수 있을까.
예. 시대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예.
일단 종목들을 한번 다 보고 이 종목들이 회사가 뭘 하는지도 한번 보고, 뭐 또 요즘 계속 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회사 가치도 있고 매출액도 갑자기 이렇게 계속 꾸준히 성장을 하고 하면서 괜찮은 회사를 잘 검색을 하면 되겠죠.
네.
제가 했던 방식 그대로 한번 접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음.
그거 아니라 또 뭐 시장에서도 찾을 수는 있잖아요. 예를 들면 최근에 삼양사 같은 거, 삼양라면 같은 거, 뭐 라면이 불닭 크게 맛있어서 계속 잘 팔리니까 뭐 화장품 같은 거 예를 들면 써보고 아 이거 잘 될 것 같아.
예. 아, 예.
이런 것들은 사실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거고, 시대를 미리 항상 얘기를 하려면 신문이나 기사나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되겠죠. 되도록이면 한번 전 종목을 한번 다 이렇게 훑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할 수 있는 뭐 신문을 얘기하셨지만 어쨌든
그리고 아까 오백만 원으로 한다면 뭐 저처럼 한 종목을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예. 한 종목에.
이게 여러 종목을 이걸 담아서 하다 보면 그게 에너지도 분산이 되고, 자기가 예를 들면 뭘 집을 알아보는데 집을 여러 집을 사진 않잖아요.
예.
이 집도 알아보고 저 집도 알아보고, 진짜로 괜찮은 집을 하나 찾, 찾는다 생각을 하시고 잘 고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제일 좋은 종목 하나를.
예, 제일 종목.
예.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십 년에 내가 평생에 열 번밖에 없다.
예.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러면 내가 오백만 원으로 열 번의 신무타를 치면은 얼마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평생에 열 종목만 한다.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종목 고르는데 네, 신중하게.
신중하게 고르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남들이 이게 좋다는 데가 아니라 정말 집을 사듯이.
그래서 이제 돈, 돈이 이제 어느 정도 쌓였을 때, 그때, 그때 이제 사실은 포트폴리오도 지금 예를 들면 내가 솔직히 뭐 이십 대다 그러면 다시 또 재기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를 들면, 그리고 또 그런 기업을 안 사면 되는 거고. 그래서 잘, 조, 좋은 기업을 잘 발굴하면, 우리 저희 직원들한테 맨날 그래요.
음.
월급 받는 때, 때마다 회사 계속 주식 사라고 직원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저는 사실 대표님 만나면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왜 주식이 안 될까를 생각하면서 매니저보다는 개인들이 아무래도 정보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고 또 혹은 뭐 기관들이 뭐 가지고 있는 툴을 예를 들면 공매도겠죠.
네. 네네.
그러니까 개인은 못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에서 이제 원인을 찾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은 사실 공평하지 않은 거죠. 기관과 외국인은 창과 방패를 들고 있는 거고, 개인들은 창만 들고 싸우는 거잖아요.
참, 예, 예.
사실은 그러면은 다, 다 같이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맞는 거죠.
음, 음, 예.
물론 공매도가 시장에 꼭 나쁜 것만 아니라 필요악이라고 봐요. 뭐 사실 뭐 이게 안 좋을 때 오히려 개선시키는 역할도 있거든요.
예, 예.
공매도라는 게. 그래서 만약에 공매도가 할 수 있게끔 해준다면은 공평하게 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그리고 또 꼭 기, 개인들이 불리한 것만은 아니고요.
예.
또 유리한 점이 있어요. 기관들은, 특히 우리나라 기관들은 자, 자산운용사든 뭐 투자 자문사든 대부분 다 국민연금이 제일 커요. 그다음에 뭐 우정상품 아니면 보험회사 뭐 이렇게 다 돈을 맡겨요.
예.
돈을 맡기면은 이 사람들이 기준이 있어요. 시장 비이피보다 하락했냐 안 했냐를 가장 제일 많이 따져요.
코스피 지수보다 잘했냐 못했냐?
네, 예, 시장 못했냐에 따라서 자금을 회수해요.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시장이 이렇게 지금처럼 코로나처럼 이렇게 쭉 하락할 때는 계속 자금을 빼가가요.
예.
빼가서 그럼 또 잘하는 데다가 또 주긴 줘요. 근데 이 빠져나가면 악순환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회사들을 그냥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개인은
그러나 자기가 아무리 보유하고 싶어도 못 가지고 있잖아요. 일반인들은 그걸 보유할 수 있잖아요.
예.
아니면 현금이 있으면 이렇게 기관들이 싸게 뭐 던지는 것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펀드 매니저가 때로는 교체가 됐다. 이렇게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 성향이 안 맞는 주식을 그냥 싸게 다 내다 팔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신용자산 운용 팀장이 바뀌었는지 주식이 좋은 주식을 싹 내다 판 적이 뭐 있었어요.
아, 신용이 많이 들고 있었던 주식을 예.
그러면 어떤 주식들이 그들이 가치주들이 많잖아요.
예.
그런 주식들이 다 싹 내다 팔았는데 그러면 이게 시장보다 막 이렇게 싸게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런 게 상당히 많아요. 투자 회사들이. 그리고 일반인들이 그런 기회를 싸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번에도 코로나 사태 때도 사실은 뭐 대부분 기관들이 로스컷하고 외국인들이 다 팔았잖아요. 외국인들도 사실 로스컷이라고 보면 돼요. 이번에 보이지 않는 손들이, 물론 개인들도 있지만 내가 봐서는 보이지 않는 큰 손들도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뭐 그런 손들이, 스마트한 사람들이 그렇게 다 사서 지금 수, 수익이 엄청 났잖아요.
아, 예.
뭐 종목별로 뭐 많이 오른 거는 뭐 이백 퍼센트 뭐, 뭐 못 올라도 뭐 오십 퍼센트는 오른 종목들이 대부분인데, 그때 그렇게, 그렇게 샀던 개인들은 큰 수익이 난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더 유리한 점도 있다. 개인이나 기관이 꼭 이긴다고 그렇게 보고 있질 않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대표님. 저도 옆에서 <laughs> 들으면서 너무 개인 투자자로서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 예.
오늘, 모르겠, 오늘 얘기를 너무 많이 공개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비법을 탈탈 털어주시는 거예요.
그러게 너무 이렇게 세밀하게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아, 제가 궁금해서 제가 이제 투자하는 입장에서 궁금한 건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열심히 여쭤봤습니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